안녕, 곰돌이의 생각에 곰생이야. 아, 되게 힘이 빠지네. <laughs> 방금 방송사 출구 조사 봤는데, 이재명이 51, 김문수가 39, 이준석이 7이더라고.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. 근데 내가 좀 분석을 해봤어. 분석을 해봤는데, 일단은 그 저번에 윤석열, 이재명 그 대결에 그 좌파 우파들의 표는 내가 보기엔 그대로 갔어. 저번에 이재명 윤석열 대결할 때 이재명을 찍었던 그 좌파표가 이번에도 그대로 이재명한테 갔고, 저번에 윤석열 대통령을 찍었던 표가 이번에도 우파를 찍긴 했는데, 이게 보니까 김문수랑 이준석에게로 갈라졌어. 내가 보기에는 100%야. 왜냐면은 오늘 출구조사 김문수와 이준석의 그 소수점짜리까지 합치면은 딱 저번에 윤석열 대통령 득표율 48%가 딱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거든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, 그러니까 결국에는 단일화를 했어도 만약에 이준석 표가 다 간다고 했어도 48대 51이거든. 그래도 3% 진단 말이야. 출구조사대로 보면. 결국에는 중도층이야. 어떻게 보면 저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될 때도 중도층 표에서 이재명보단 윤석열 대통령을 밀어줬기 때문에 서울이랑 충청도를 이겨버렸거든. 근데 이번에는 중도층이 이재명을 선택한 것밖에 안 돼. 그래서 뭐 어떻게 할 말이 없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패인은 이준석 단일화 이건 아니네. 어차피 왜냐면 이준석이랑 김문수랑 단일화를 했어도 지금 출구조사 나온 대로 보면 이재명한테 지니까 그 단일화 했어도 어차피 김문수는 졌고 결국 이유는 계엄이네. 뭐 결국에는 과반이 지금 넘는 지지가 나왔잖아. 이재명 10명 중에 5명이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건데 결국엔 계엄이야, 계엄. 그러니까 우리 우파들은 계엄이 크게 그렇게 막 잘못되지 않았고 계몽이라고 생각을 할지언정 좌파 뺀 그 중도들은 우리 생각과는 좀 다르게 계엄에 대한 충격이 컸나 봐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돌아섰다고 볼 수밖에 없어. 아무리 우리가 뭐 이재명 독재, 이재명 뭐 공산주의, 뭐 공포정치 이렇게 외쳐도 계엄이라는 게 가장 최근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이 이제 되는 게 확실하고 어쩔 수가 없어. 뭐 결과가 나온 거잖아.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 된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데, 내가 오늘 영화를 한 편 보고 왔어. 근데 그 영화의 대사 중에 그게 있더라고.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을 해도 나는 똑같이 오늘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. 그 대사가 되게 인상 깊었거든. 그래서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게 우리 보수 우파들이 정말 정말 원하지 않는 결과였지만 또 이제 우리는 어차피 하루하루를 또 살아가야 돼. 이제는 뭐 결과가 나온 거잖아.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게. 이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가면을 벗을 때 그제서야 이제 국민들이 깨달을 거야. 아, 속았구나. 우파들이 말하는 공포정치, 독재정치, 공산주의가 이런 걸 말하는 거였구나. 그때서야 깨달을 거야. 지금은 너무 계엄에 대한 충격이 커서 이재명을 찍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거는 이재명 정부를 겪어봐야지 알아. 그 사람들이. 왜 우리가 공산주의, 독재주의라고 말했는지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계속 머릿속에 계엄 그거에 대한 뭔가 트라우마밖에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방법은 그거야. 이제 3년 후에 보자. 독재 정치, 공포 정치, 이재명 총통의 보수 말살 되는 그 3년 아래 국민들도 정말 개거품 물고 살다가 3년 후에 더 이상 못 버티겠으면 그때 국회의원 선거 있거든. 3년 후에 2028년에 그때 국민의힘으로 전라도만 빼고 다 몰아줘. 그래서 민주당을 아예 전라도 당으로 만들어 버리고 국민의힘 200석 넘게 다 해서 그거밖에 방법이 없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는 선거가 안 열릴 수도 있어. 왜냐면은 이재명이 앞으로 장기 집권하기 위해서 얘네가 이제 모든 법을 다 만들 수 있거든. 그래서 선거? 지들이 법 고치면은 선거 없어. 이제 더 이상. 민주주의 선거 자체가 없어지는 거야. 지들이 장기 집권하기 위해서 법 고치면 걔네가 이제 다 법을 만들 수 있고 고칠 수 있고 폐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잖아. 뭐? 헌법재판소가 있다고? 민주당이 그렇게 막 폭주하는 거에 대해서 만약에 뭐 헌법소원 해봐. 근데 헌법재판관이 그래 민주당한테 니네가 잘못됐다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? 이번에 그 대법원장 꼴 나는 거야. 얘네 민주당 알잖아. 자기네들 말 안 들으면 다 그냥 처단해버리려고 하고 그냥 탄핵시켜버리고 그 자리에 그냥 말 잘 듣는 우리법 연구회 출신 판사 데려놓으면 되는 거야. 그럼 이제 아무 이제 민주당을 더더욱 막을 그게 없지. 그래서 괴물이라 한 거야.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제 아마 이번 대선 이후로 선거가 없어질 수도 있어. 이제는 얘네가 민주당 얘네가 모든 법을 다 만들고 그냥 없애버리고 할 수 있고 이제 사법부 장악도 시도하기 때문에 자기네한테 유리한 판결 안 하는 애들은 다 이제 탄핵시켜버리고 목 날리고 그런 애들이거든. 그래서 아마 이번 대선이 마지막 민주주의의 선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나는 한다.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. 뭐 이재명을 찍은 뭐 국민들의 책임이지. 아무리 보수들이 외쳤어도 귀에 안 들어왔잖아. 그래서 그거는 뭐 이재명을 찍은 국민들이 감당할 일이야.
그래서 참 마음이 아프다. 아무튼 이재명 정부 아래서, 독재 정치 아래서 한번 열심히 살아보길 바래. 직접 경험해 봐야 그때서야 아, 김문수를 찍을 걸 하고 후회할 거다. 이상 곰돌이의 생각이었어. 안녕.